최근 용인에서 아열대 작물인 바나나를 처음 수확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지구 온난화를 극복하기 위한 종자의 발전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는 우리나라의 종자 연구 인프라를 다시 세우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백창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성의 한 비닐하우스. 평범해 보이는 이 비닐하우스에서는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아열대 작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바나나는 물론 스타플루트와 파파야까지 동남아시아에서나 볼 수 있던 과수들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100여 종의 아열대 과수가 자라는 이 농장의 주인은 황상열 씨. 국내에서 하우스 재배가 가능한 손끝 바나나 품종을 개발해 국립종자원에 등록한 장본인입니다. 황 씨는 바나나를 처음 키울 당시보다 지금이 더 키우기 좋은 환경이라고 말합니다. 날씨가 갈수록 뜨거워지면서 난방비가 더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시설하우스 재배가 필수적이에요. 필수적인데 난방비에서의 그 차이가 20년 전이나 현재로 비교했을 때는 뭐 한 5%에서 10% 정도는 절감이 된다라고, 예, 그만큼 이제 기후가 변화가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황 씨는 또 농민의 눈으로 봤을 때 정부가 나서 이런 새로운 품종 개발에 힘써야 기후변화에 적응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기관단체에서 선제적으로 좀 더 연구를 하셔서 어떤 품종이나 어떤 과수, 어떤 종자가 우리 농가한테 맞는 건지를 사실 좀 농가보다 먼저 좀 선제적으로 해줬으면 좋겠고요.
황 씨의 이런 지적에도 국내 종자 개발 인프라는 갈수록 줄어들고 있습니다. 세계 종자 시장 규모는 지난 2020년 기준 1,650억 달러에 달하지만 우리나라의 종자 시장 점유율은 0.9% 수준인 것으로 나타난 겁니다. 김태환 한경대 식물생태화학연구소장은 청양고추 등 다양한 국내 품종들이 IMF를 겪은 뒤 해외 기업에 인수되면서 오히려 돈을 내며 수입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김태환 소장은 기후위기를 대비해 가장 먼저 정부 주도로 종자 개발을 하면서 지자체별 식물 종자은행을 만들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게 온도에 고온에 잘 견디는 이런 채소 종자들도 계속 지속적으로 개발해야 되고, 이게 지자체별로 그 지자체에서 살고 있는 식물 종들의 종자를 어딘가 모아놔야 되죠.
갈수록 점점 뜨거워지는 지구. 이제는 극복이 아니라 적응하고 개발해야 살 수 있다는 전문가와 농민들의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Btv뉴스 백창현입니다.